300만원으로 무인카페 차리기. 과연 우리나라 카페 수는 몇 개나 될까요? 동네를 둘러보면 여기저기 카페가 넘치고 있는데 지금 카페를 차려도 망하지는 않겠는가라는 단순한 의문에서 자료를 조사해 봤습니다. 음식점 및 주점업 종사자는 190만 명에 달하고 매출액은 84조 원 수준이었습니다. 사업체 수로는 주점업을 제외하고는 한식 음식점업이 가장 많았고 커피숍 등 비알코올 음료점업이 그 다음으로 많은 순을 차지하였습니다. 우리나라 기초 지방자치단체가 197개이니 한 기초단체에 무려 282개 정도의 커피숍이 있다는 사실이 나옵니다. 농어촌 지역은 예외적이라 볼 때 도심 지역의 커피숍 밀도는 이보다 더 심하다고 할 것입니다. 어느 순간 슈퍼마켓이나 약국보다도 많아져 버린 카페는 이제 단순히 커피나 음료를 파는 것을 넘어서 하나의 문화로 자리 잡아가고 있고 이제는 그 이상의 역할을 해야 할 것입니다. 청년 때 많은 이들이 바리스타를 꿈꾸며 자기만의 작은 카페라도 가져보는 것이 로망이고 작은 꿈을 가지듯이 저자 또한 대학생부터 음악을 좋아하며 나만의 카페를 가져보는 것을 꿈꾸며 살아왔습니다. 바리스타 교육을 받고 수년이 지나 이제야 그 꿈을 이루는가 했지만 현실은 많이 달라 보였습니다. 몇 개월간의 준비 기간을 거쳐 실제 카페를 오픈하고 2호점, 3호점을 내는 과정에서 여러가지 실전 문제들을 겪은 노하우와 4차 산업혁명과 시급 인상으로 인한 무인화로의 변화를 맞이하여 무인카페에 도전하기까지의 과정을 카페에 관심이 있고 이제 카페 오픈을 준비하고자 하는 분들과 나누고자 합니다. 이 책에 있는 내용들이 100% 다 맞는 것은 아니지만 커피에 대해 아무것도 모르던 저자가 카페를 오픈하려고 할 때 궁금한 것은 많았지만 아무도 알려주지 않는 상황에서 이런 책이 있었더라면 많은 도움을 받았을 거라는 위안으로 조금이나마 필요로 하는 분들께 도움이 되고자 하는 마음으로 책장을 써내려고자 하였습니다. 지금까지 300만원으로 무인카페 차리기 리뷰였습니다.